아빠. 점프, 점프.
우와, 우와.
흔들, 흔들, 흔들.
일어서서 손 털어줘. 그렇지, 손 털고. 아이고, 잘했다. 오, 돌아간다. 오. 우주야, 여기는 물이 있네. 물이 있어서 못하겠다. 그 미끄럼틀은 물이 있어요. 우리 집에 가서 미끄럼틀 타자. 집에 가면 미끄럼틀 있지? 응, 거기 물이 있어요, 물. 물 있어서 궁디 다 젖어. 거기 물 있어, 물. 강아지다. 빨리 가자. 일로, 일로, 일로. 저기 가자. 거예요. 우리 코 어디 있어요? 코. 코 어디 있어요? 우주 김치? 우주야, 고모한테 영상통화 해볼까?
응.
그럼 고모한테 안녕 해줄 거지? 대답해야지. 안 할 거야? 고모한테 안녕 해줘야지 영상통화 하지. 다시 해봐, 안녕. 우주 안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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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주 안녕 하는지 보고 영상통화 할게.
점프, 점프, 점프. 엄마 뽀뽀해줘봐. 응, 점프, 점프 보고 싶어. 우와, 블루베리. 점프, 점프. 넷네, 하자, 넷네. 넷네.